참 예수님 말씀으로 신앙여정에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의 기도 속에 연피정 잘 갔다 왔습니다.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랜만에 좋은 강의와 충분한 쉼을 통해 영적으로 재충전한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피정 강론 중에서 성경을 대할 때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를 읽도록 하라는 것은 아주 신선했습니다. 하느님 말씀 앞에 우리가 서면 말씀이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그 말씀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인식만으로도 말씀 앞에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우리 말씀 산책 가족들도 잠깐 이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 산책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 말씀 산책은 복음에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는 그 말씀을 다른 각도에서 곧 우리 삶에 소금과 빛이 되는 것을 찾는 것에 관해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일독서를 보면 하느님께서 이스라엘에 내리신 가뭄 초기에 엘리야가 믿고 있던 시내의 물이 말라버렸습니다. 이제 그는 먹을 것이 거의 없는 과부와 그의 아들에게 의지해야 합니다. 과부는 자신들에게도 부족한 것을 엘리야에게 나누어 주어 엘리야는 굶주림을 면하게 되고 그 덕분에 그녀는 주님께서 다시 비를 내리시는 날까지 기적의 식량 공급을 받게 됩니다. 교회의 교부들은 일찍이 이 기적을 예수님께서 어린이가 내놓은 몇 개의 빵으로 엄청난 군중을 먹이신 빵의 기적의 예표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주님께서는 미산에서 작은 빵과 포도주를 당신의 몸과 피로 변화시키시고 여기에서 영양분을 섭취한 영적 거인들이 탄생합니다. 그러나 가끔 엘리야처럼 우리는 우리가 의지하던 시내가 말라버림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자랑스럽게 여기던 내적 자원들이 더 이상 우리에게 생명과 활력을 주지 않는 것 같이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일은 누구에게나 모든 삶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겸손하게 동료 그리스도인들에게 의지할 필요가 있고 그들의 영적 자원에서 도움을 받아야 하는 때입니다. 그리스도의 신비체의 구성원이 얻게 되는 선물들 중에 하나는 우리가 약할 때 다른 이는 강하다는 것입니다. 다른 이가 약할 때 우리는 강합니다. 이것은 모든 은총의 초자연적 순환 시스템의 일부분입니다. 엘리야는 과부에게 의지했고 하느님께서는 그녀의 호의를 통해 엘리야를 먹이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다른 이들을 통해 우리를 도우실 수 있습니다. 다른 이들이 우리에게 소금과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소금과 빛에 관한 가르침은 보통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는 말씀으로 봅니다. 그러나 이것은 또한 우리의 신앙생활에 활력이 없을 때, 우리가 영적으로 마치 어두운 곳으로 들어간 것 같을 때, 우리 삶에 하느님께서 놓아주신 자원들을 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 것을 일깨워줍니다. 그것은 동료 신자들의 조언과 기도가 될 수 있고, 때론 사목자 혹은 수도자와의 면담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사목자와의 만남은 꼭 본당에 가는 것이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본당에서 사목자들이 해야 할 첫 번째 사명은 주님의 양떼를 돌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 그리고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있을 때는 언제든 사목자에게 면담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이에게 소금과 빛이 되지 못할 때 우리는 엘리야가 받았던 것처럼 하느님께서 우리 삶에 두신 것들을 우리를 위한 소금과 빛으로 찾아내려는 겸손이 필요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존경입니다. 감사합니다.